우리는 하얀색 차네. 내 마음처럼 하얀 차. 그 내연기관의 효율을 높이는 기술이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꽤 빠른데? 네, 안녕하세요. 카랩 유광 기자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인피니티 큐엑스 오십입니다. 어, 인피니티에서 간만에 출시한 신차인데 오늘 미디어 시승 행사를 맞아서 오늘 제가 직접 운전해보고 느낌을 전달해드리도록 할게요. qx 오십 겉모습을 보시면 다른 인피니티 모델들도 그렇지만 상당히 잘생겼죠? 딱히 불호인 사람들은 없을 것 같아요. 인상도 잘 달릴 것처럼 사납고 이 곡선과 직선, 풍만함과 탄탄함이 잘 섞였습니다. 그런데 이 더블 아치 그릴을 비롯해서 사람의 눈을 닮았다는 헤드램프, 초승달에서 영감받은 C필러 등의 얘기는 이제 좀 식상해요. 하도 오랫동안 반복해서 썼기 때문에 더 언급하기 민망합니다. 아마 오늘날 우리가 인피니티 하면 떠올리는 디자인 테마는 유명 스타 디자이너였던 시로 나카무라 씨가 닛산 인피니티 디자인 총괄로 계실 때 정립됐던 걸로 알고 있고, 지금은 이천십칠 년부터 알폰소 알바이사 씨가 시로 나카무라의 뒤를 이어서 닛산 인피니티 디자인 총괄을, 어, 비엠더블유에서 일했던 카림 하비브 씨가 인피니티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총 책임자들이 바뀌었으니 디자인도 달라져야 마땅할 텐데 아직 우리가 길거리에서 확인할 수는 없죠. 최근에 나온 인피니티의 컨셉트카들, 예를 들면, 어, 프로토타입 나인이나 프로토타입 텐, 어, Q 인스피레이션, 큐엑스 인스피레이션 이런 컨셉트카들을 보면 이 진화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직 모르겠는 건 인피니티의 신차가 없어요. 신모델이 나와야 우리가 직접 길거리에서 확인할 텐데 아직 변화가 컨셉트카에만 머물고 있어서 아쉽습니다. 어찌됐건 이 qx 오십 큰 변화는 없지만 디테일에서 최신 모델다운 구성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리어램프 모두 엘이디로 들어갔고요. 그 clamshell 타입 보닛의 이음매에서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도 과감합니다. 리어 펜더의 볼륨도 적당히 각을 살려서 탄탄해 보이죠? 이십 인치 휠도 차체 크기 대비 디자인적으로 최적의 궁합이고요. 이 리어 램프 하단 사각 듀얼 머플러도 잘 달릴 것처럼 생겼죠. 원래 인피니티가 휠이나 배기구 크기에는 인색하지 않았던 브랜드죠. 이 스포티한 브랜드 성격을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덩치는 대략 현대차 투싼과 산타페의 중간쯤인데 산타페에 훨씬 더 가까운 크기로 보시면 되겠네요. 어, 길이는 산타페보다 살짝 짧은데 폭과 휠베이스가 오히려 산타페보다 깁니다. 높이는 동일하고요. 이 큐엑스 오십의 외관 디자인은, 음, 매우 멋있습니다. 다만 이천십칠 년에 인피니티가 이 정도 크기의 SUV를 만들면 어떤 모습이겠구나 라고 생각한 딱 그 모습이어서 신차임에도 어디선가 본 것 같다는 점, 이게 좀 아쉽네요.
어, 운전석에 이렇게 딱 앉아서 보니까 역시나 인피니티 모델다워요. 최신 버전다운 느낌으로 진화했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곡선들이 훨씬 더 유려해졌고요. 면도 입체적이거든요. 예를 들면 요런데, 요런데도 이렇게 위쪽 가죽이랑 이 우드 트림이랑 또 아래쪽 가죽이랑 이렇게 레이어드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훨씬 더 입체적이죠. 이런 소재들의 조화가 상당히 고급차에 앉아있다는 느낌을 잘 전해줍니다. 이거보다 한 단계 낮은 트림, 그러니까 중간 트림을 사시더라도 소재 면에서는 얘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천장에 이런 알칸타라 마감도 그대로이고요. 여기도 대시보드도 전부 가죽으로 둘렀고, 여기 요 나무도 요즘 유행하는 방식 있죠. 오픈 포어. 그 나무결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는 오픈 포어 공법으로 만들어져 있어서 상당히 고급스럽고요. 여기 지금 가죽의 색깔도 브라운, 그 다음에 군청색, 그 다음에 아주 밝은 베이지색, 이렇게 세 가지 가죽이 쓰였잖아요. 근데 그 가죽마다 바늘땀의 색깔도 다 다릅니다. 브론즈 바늘땀, 은색 바늘땀. 이 가죽에 따라서 바늘땀의 색깔도 다 달리했네요. 그러니까 요런 거, 그 소재, 마감 요런 거는 참 마음에 들어요. 아쉬운 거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뭐냐면 인포테인먼트인데 얘가 이천십칠 년도 말쯤에 나왔어요. 그러면 지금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그 시간을 감안하더라도 여기 계기반에 들어가 있는 액정, 또 여기 여기 위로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 액정, 요런 시스템이 너무 오래됐어요. 그냥 오래된 게 아니고 너무 오래돼서 이거는 그 닛산 본사 측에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쪽은 바꾸기가 싫은 건지, 바꾸고 싶은데 못 바꾸는 건지, 못 바꾼다면 도대체 왜 못 바꾸는지 이유가 궁금할 정도로 얘는 정말 아니올시다입니다. 인피니티 큐 오십이랑 차이가 없어요. 똑같아요. 그래픽도 똑같고 해상도 똑같고 그 인터페이스도 똑같고 그냥 다 똑같아요. 개선이 전혀 없다는 뜻이죠. 그 사이에 다른 브랜드들은 정말 뭐 쓰리디 그래픽도 구현하고 새로 이따만한 십칠 인치 엘시디 모니터도 넣고 정말 하루가 다르게 발전하는데 얘는 왜 그래도 그래, 그대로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제가 너무 흥분했나요? <laughs> 이 큐엑스 오십부터는 전용 스위치들이 조금 달라졌거든요. 가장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요런 거, 기어 노브. 큐 오십도 그렇고 큐 오십 에스도 그렇고 되게 요즘 차 치고는 기어 노브가 상당히 길었었어요. 요즘 차들은 기어 노브 정말 짧게 나오거든요. 얘는 드디어 이제 shift by 방식, 와이어 방식을 써서 정말 제 손가락 검지 높이, 그리고 이렇게 손을 딱 쥐면 딱 들어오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죠. 기어 노브 앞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얘를 열려고 밀면 안 열려요. 그래서 이거 뭐지 하고 눌러서 열었더니 열리더라고요. 닫을 때도 내가 이렇게 직접 끝까지 당겨줘야 됩니다. 요런 거 조금 고급스럽지 못한 여닫힘의 동작이 조금 아쉽네요. 여기 보시면 십이 볼트 전원 단자 있죠. 그리고 그 앞으로 유에스비 단자가 두 개 있습니다. 유에스비가 또 하나 있는데 여기를 여시면 여기 하나, 여기는 이제 충전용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일 열에서만 유에스비 포트를 세 개 즐길 수가 있습니다. 조명을 조절하는 다이얼인데, 원래는 어, 인피니티도 그렇고 닛산도 그렇고 스티어링 휠 뒤쪽 왼쪽 레버를 돌려서 껐다 켰다 하는 방식이었는데, 이 큐엑스 오십을 기점으로 마치 독일차랑 똑같은 방식으로 이 전조등 스위치가 바뀌었습니다. 어, 에이치유디 크기가 구 인치라고 합니다. 그런 거는 참 칭찬해주고 싶고요. 보스 퍼포먼스 시리즈라고 써있어요. 시리즈 중에서도 상당히 좋은 쪽에 속하는 게 보스 퍼포먼스 시리즈인데, 그 시리즈가 지금 여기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피커 그릴도 상당히 고급스럽죠? 지금 이 큐엑스 오십에는 총 열여섯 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아래쪽에 도어 포켓을 보니까 뭐 공간은 괜찮은데, 아, 아쉬운 게 바닥에 아무것도 안 깔아놨어요. 보통 뭐 고무판을 좀 깔아놨을 법한 차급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맨질맨질한 플라스틱 바닥이라는 게 좀 아쉬운데, 여기는 다행히 부직포로 잘 감싸놨네요. 어, 글러브박스의 용량은 그냥 보통입니다. 따로 뭐 좁네 넓네 할 만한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보통이에요. 네, 이번에는 이 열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먼저 공간을 볼까요? 무릎 공간은 지금 백칠십삼인 제 키에 딱 맞춘 상태로 일 열을 세팅해 놓고요. 주먹을 넣었을 때 두 개 반이 들어가네요. 이 정도면 일반적인 수준이죠. 두 개 반. 지금 휠베이스가 산타페보다 길어요, 얘가. 물론 뭐 휠베이스가 길다고 무릎 공간이 다 넓은 건 아닙니다만 비슷한 수준의 무릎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머리 공간은 어우, 요렇게 세운 주먹도 하나 다 들어가네요. 지금 키도 산타페랑 똑같거든요. 어, 머리 공간도 이 정도면 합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되게 쾌적해요. 공간 때문에 불만은 전혀 없고요. 또 시각적으로 되게 쾌적해 보이는 느낌이 뭐냐면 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 지금 파노라마 선루프의 길이가 이 열 승객의 정수리까지 오니까 길이가, 길이가 요만큼이네요. 요만큼. 와, 꽤 넓어요. 아이폰 노치 디스플레이인가요? <laughs> 아무튼 여긴 조금 이렇게 파져 있네요. 아무튼 이런 건 뭐 애교로 봐줄 수 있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 상당히 쾌적함을 더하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도 전부 가죽이고요. 이런데 이런데 가죽, 여기까지 가죽. 그리고 아 이제 눈에 잘 안 띄는, 손에 잘 만져지지 않는 요 아랫부분부터 딱딱한 플라스틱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런 차양막도 달려 있고요. 또 이런 창틀도 보통 이 차급이 나래 내려가면 그냥 철판이 드러나 있기도 한데, 얘는 꼼꼼하게 플라스틱으로 한번 둘러놨어요.
이런 점도 좋고, 또 이 가죽도 지금 여기 보시면 퀼팅 처리되어 있죠. 얘는 최상위 트림인 오토그래프에만 들어가는 이 퀼팅 처리입니다. 요것도 뭐 없어도 괜찮은데 있으면 훨씬 멋있어 보이죠. 그리고 가죽도 이렇게 만져보시면 이 semi aniline 가죽을 썼다고 자랑을 했는데 역시나 어우, 과연 비싼 가죽답구나 싶은 느낌이 들 만큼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어, 이열 승객을 위한 송풍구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인피니티답게 이 아래쪽에 크롬 장식도 이렇게 둘러놔서 요거 없는 것보다 그냥 플라스틱만 띡 있는 것보다는 훨씬 더 고급스럽죠. 요런 스위치도 크롬 장식을 이렇게 덧댄 게 보이고요. 그러니까 요런 거 하나하나가 다 돈이고, 이런 거 하나하나가 다 그 브랜드의 어, 프리미엄 정도를 나타내 주는 거, 주는 거죠. 그 아래쪽에는 지금 공조장치 온도 조절하는 버튼이 있는데, 지금 운전석, 동승석, 그리고 이열 각자 원하는 온도로 설정할 수 있게끔 버튼이 있고요. 지금 아쉽게도 여기 온도가 원래 써져야 되는데 배터리가 방전돼서 보여드릴 수 없는 게 아쉽군요. 그 옆에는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 어, 타입 C는 아니네요. 단자 부분에서는, 충전하는 부분에서는 합격입니다. Intelligent 에이더블유디 사륜구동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그걸 감안했을 때 이 턱의 높이도 그렇게 높지 않아요. 요 정도면 어, 사륜구동이 없는데도 이 정도 튀어나와 있는 차들 얼마든지 있거든요. 근데 얘는 사륜구동이 있는데도 상당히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다리 부분에 자유를 더 주고 있죠. 자, 이 시트가 앞뒤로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는데 요 폭이 백오십오 밀리미터라고 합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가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요. 또 거기에서 등받이도 각도 조절이 돼요. 지금 이렇게 앞으로 접을 수도 있는데 쭉 가다가 이게 첫 번째 걸린 거고요. 단계가 나눠져 있나? 아, 조금씩 조금씩 걸리네요. 그리고 가장 많이 접으면 요 정도, 이 정도 접혀 있는 거랑 요 정도 접혀 있는 거랑 요 중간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정도 각도면 이 산타페 투싼만큼 눕혀지는 것 같진 않은데 수입 에스유브이들 중에서는 상당히 많이 젖혀지는 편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그리고요, 이 큐엑스 오십의 자랑거리 중에 하나가 남았는데 이게 바로 이 전동식 테일게이트입니다. 보통 다른 차들은 발을 이렇게 딱 차 넣으면 발이 아래로 들어가는 순간에 감지를 하고 열잖아요. 하지만 얘는 조금 다른 방식이에요. 들어갔다가 발을 뺄 때 빼는 동작을 인식해서 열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차들보다 오작동으로 어, 골치 아플 일이 줄어드는 거죠. 지금 이 상태, 이 기본적인 상태의 용량이 팔백팔십 리터이고요. 또 이열 등받이를 접으시면 요렇게 이 열 등받이를 다 접으시면 천칠백칠십이 리터까지 확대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레버를 당기셔도 등받이는 접으실 수 있고요. 이 바로 옆에는 쇼핑백을 걸 수 있는 고리도 마련을 해뒀네요. 그리고 여기는 보면 십이 볼트 전원 아울렛도 여기 하나 또 있고요. 음, 이 바닥을 한번 볼까요? 뭐가 숨어있나 봅시다. 음, 여기는 그냥 별도의 수납 공간이 있고 간단한 공구도 있고요. 재밌는 게 이 안쪽에 또 숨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보스 퍼포먼스 시리즈 오디오 말씀드렸잖아요. 그 시스템을 위한 앰프와 우퍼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걸 보니까 뭔가 되게 본격적인 장비 같아서 더 좋은 소리를 들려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전해주네요.